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스 먼저 불러드릴게요. LSJ 0, CK4리얼 0, 또봇 4, 인디고 1, 크롱 1, 나미 1, 박탐 9, 카스카이유 9, 지원 8, 주신 6, 성환 14, 국가 4, 레라 2, 루키정 22 요렇게네요. LIJ 8. 아, 대수가 적어서 사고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사고 건수도 한 30건 정도? 30건 정도밖에 없어서 금방금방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보고 그러면 나도 빨리 보고 나도 그러면 WH 좀 타봐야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나도 참여해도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아니면 만약에 이게 지금 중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중계를 하게 되면 제가 원래는 이거 타임이 제가 원래 한 top 10 정도 하는데 이게 또 털 수가 있으니까 <laughs> 조금 찍어 놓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이거 레라, PSR에서 하고 있습니다. PSR 성내점에서 하고 있어요. 이게 레라 선수의 이게 약간 충돌이 또 있었고요. 그 다음에 루키정님하고 지원님하고 충돌이 또 있는데, 여기도 좀 볼게요. 아무래도 이게 지금 브레이킹이 살짝만 늦어도 바로 충돌이 나거든요. 야, 이건 빼박인데? 이거는 빼박인데? 이거는 뭐 빼박 켄트인데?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휴, 이건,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또 아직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LIJ님도 사고 나고 또보님도 다 쓸렸구나. 참고로 여성 드라이버입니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처음에 하면 또 아직 적응하는 중이라서 특히나 처음에 이 긴장감이 또 많이 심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뭐 이번 시즌까지는 뭐 그럴 수 있죠. 예. 다음 시즌부터는 그러면 혼나죠. 이것도 좀 과했는데요, 이것도 그죠? 그러니까 루키 선수들이 좀 과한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루키 선수들이 패기는 좋은데 다른 차를 너무 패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지금 브레이킹이 또, 어우, 그죠? 늦었죠? 옆에 차 있는데 이게 들어가면서 이거 더 안쪽 들어가줬어야 되는데, 예.
아, 이것도 치우 같죠, 그죠? 고급 드립이었나? 그쵸. 이게 루키 선수들이 제가 알기로 그 실차 드라이버 분들인데, 오히려 이게 실차 타시는 분들이 처음에 시뮬 오면 좀 더 과감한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또 들 수 있어. 왜냐면, 왜 그러냐면, 돈이 안 깨지거든. <laughs> 약간 그 대리만족이라고 했나? 실제로는 못하거든. 실제로는 했다가는 돈이 그냥 바로 와장창이니까 못하는데, 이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약간 게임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진행을 하면 좀 그 공격적이고 좀 과감해져, 선수들이. 이런 것들은 좀 그 이제 어차피 다 실제 선수분들이고, 실제로 지금 같이 선수분들 중에도 뭐 두부님이라든지 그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요런 분들이 사실 이제 잘 지도를 해줘야죠. 아니 뭐 또 성환이 형 뭐요? 형 그거 그렇게 타면 욕먹어요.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한다거나 <laughs> 그런 식으로 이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게 또 이런 지도를 좀 이렇게 조언이라든가 뭐 이런 걸 좀 해줄 필요성이 있죠. 요거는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일단 이게 물려있는 걸로 볼 것이냐 아니면 앞차 우선권으로 볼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레라님 조금 과한 움직임이 아니었나. 이거는 이제 이 차가 좀 레라님 좀 과하게 막았죠, 이거는. 예. 이건 좀 과하게 딱 봐도 그죠? 굳이 저렇게까지 안 들어갔어도 될 뻔한 것 같은데 좀 과하게 들어갔죠. 잼난데 너무 너무 재미만 보시면 주변에 또 최대한 안전주의로 일단은 또 타줘야 되니까. 아, 이건 에바였네. 아, 카스카이니 방송 보고 있죠? 이거는 에바였다. 이게 뭐냐면 리얼 겉멋. 이게 리얼 겉멋 주행. 약간 그 추월할 때 그 애니메이션 이런 거 보면 주행 있잖아. 붙고 이렇게 딱 바로 바로 하는 거. 아, 이거는 완전 겉멋이에요, 이거는. <laughs> 큰일 나죠. 예. 아, 이 겉멋 주행하다가, 어우, 이게 지금 차 있는데, 이거, 그죠? <laughs> 이건 인정. 이래서 연료가 부족했던 거예요. 오, 복귀! 아, 이런 복귀가 좀, 사실 좀 위험하죠. 그리고 이제 복귀 좀 위험하긴 했는데, 이 차의 움직임도 좀 잠깐 볼까요?
아, 이거는 어쩔 수 없겠다. 예, 이거 가지고는 어쩔 수 없겠다. 근데 약간 또 그런 분 또 아마 또 실제 운전은 좀 오늘 실제 타시는 분들 좀 많긴 한데, 또 실제 타시는 분들도 되게 좀 불만이 좀 많을 수는 있어요. 자기 거에 대한 불만, 사고 당한 거에 대한 불만이 또 많을 수가 있어요. 그 부분. 근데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좀 루키 이런 분들이 좀 거칠어요, 주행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잘, 좀 약간 실전이라 생각하시고 또 경기 참여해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또 어떻게 하나? 아, 이런, 그러니까 순간적인 상황에 대한 대처가 아무래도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하네요. 아, 그쵸. 이게 지금, 아, 이게 봐봐. 이게 이런 게, 예. 그죠. 이런 게 아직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아요. 뭐 정리면 지금 루키 분들이, 진짜 루키라서 그런가? 좀 요런 부분이 좀 아쉬운 게 많아요. 여기서 악셀 살짝 떼줘도 될 만한 부분이거든요. 그죠? 아, 실제로 좀 돈이 좀 많으신 분들인가? <laughs> 아, 여기서 보면 악셀 좀 떼고 상을 보고 움직였으면 요런 사고는 좀 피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앞차 흔들리는 거 이런 거 좀 빠르게 좀 인식을 하는 게, 이게 좀 과하게 좀 밟았죠. 예. 또 옆에 또 지도해 주시는 분들도 뭐 있고 그러면 또 이렇게 좀 이렇게 또 경기 하다 보면 또 나아지죠. 아, 이게 좀 물려, 이거 구간이 못 본 것 같은데, 이거는. 아, 물려있어, 이게 지금 헬리에서는 뒤로 물려있다고 지금 적혀있어서 그대로 먹고 왔는데, 옆에 지금 물려있었죠. 예. 헬리를 여기서 맹신하면 안 돼요. 옆에 있다고 지금 봤어야 되는데, 그대로 먹다가 충돌 발생했어요, 이거는. 예. 살짝 걸려있었죠. 확실히 좀 루키님들은, 일단 전반적으로 좀 사고가 좀, 그러니까 본인이 잘못했던지 잘못 안 했던지 전반적으로 사고가 좀 많이 나요, 지금. 최근에 지금 몇 경기 제가 좀 많이 봤는데, 전반적으로 좀 사고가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주변 차량하고 이 같이 달릴 때는 이게 실제랑 거리 감각이 더 없기 실제랑은 거리 감각을 더 알 수 없기 때문에 더 조심을 해줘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이게 지금 이거는 이건 이 앞차가 이제 라인에서 좀 실수가 나왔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건 솔직히 이거는 이제 고의적으로 했다고 보기에는 좀 힘들고, 이건 뭐라 해야 되지? 경험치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앞차가 움직였을 때 앞차가 저기서 가속도가 이제 내가 나갈 타이밍에 앞차도 같이 나가느냐 아니면 한 템포 늦게 나가느냐, 이거를 지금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마 이 경기 처음일 거예요. 이거 MSG 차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시뮬이라든가 이런 경험이 좀 적다 보니까 요 간격이라든지 이런 상황에 좀 대처가 조금 전반적으로 좀 미흡한 부분이 좀 있네요. 여기서도 여기는 준비가 다 됐고 앞차는 지금 더 빠지는 상황인데 요거는 좀 파악하기 좀 힘든 부분이긴 한데 항상 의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남을 의심하고, 이 차는 좀 빠지니까 진입할 때 좀 속도가 가기 때문에 빠지니까 넘어가면서 좀 되는 거란 말이죠. 이런 분들은 혹시나 또 실제 차를 타신다고 하니까 좀 잘 아시는 분들이 조금 이제 제가 뭐 실제 차도 안 타고 저는 뭐 족밥이기 때문에 제가 <laughs> 말한 건 좀 그렇고 약간의 그런 조언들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 저는 뭐 차는 잘 모르니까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뭐 제 차도 안 타는데 뭐 저게 뭐, <laughs> 저 뭐냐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분이 충분히 또 있으니까 뭐 좀 잘 타시는 분들이 또 약간의 또 조언들이 좀 있으면 뭐 저는 뭐 차도 없는데요. 예. <laughs> 그런 부분에 좀 조언이 좀 하고 그러면 좀 더 나아지고 좀 재미난 경기가 나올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사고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근데 오늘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실 이래서 초심자분들이 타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러니까 사고를 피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차긴 합니다. 속차가, 그런 건 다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laughs> 야, 면허 딸 때 차 탔어, 그거. 잘 탔어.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실제로 탄 거 안 탄 걸 떠나서 이 경험치가 굉장히 부족한 부분이 맞아요. 예. 경험치가 굉장히 부족해서 뭐 이런 분들 발생을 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레라님 이건 좀 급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이제 앞차가 받아주면, 들어오는 거 보고 받아주면 좋은 거고, 안 받아주면, 근데 솔직히 지금 요 상에서 지금 이런 닉네임을 봤을 때 이거 레라님이 판단했어야 돼. 안 받아줄 것 같다. 그러니까 애초에 안 받아주고 빠졌을 때 그냥 뒤로 돌아가 되는데, 예.
아, 이거 백마커인가요? 백마커 분인가? 아, 백마커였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백마커 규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조금 이제 많이 좀 그 조정이 좀 돼야 되는 거고. 그게 그 어벤져스님 그거 <laughs> 수순이 그래요. 그러고 이제 또 회복되면 또 오고 그래. 왜냐면 <laughs> 많아. 많아. 그 저기 사고 나서 그 제이필님도 한때 잠깐 떠났다가 또 왔다 그랬었거든요. 나는 잘못을 안 했는데 주변에서 계속 사고가 나고 한 몇 달 동안 사고 나니까 도저히 못 해먹겠다고 이거. 어씨 무슨 뭐 <laughs> 개판이라고. 그래서 결국 또 그러다가 또 오고 그러면서 그런 과정이 계속 겪게 되면서 점점 수준 올라가고 있어요. 그 몇 년 전에 비해서는 아 네네 뭐 그러죠 뭐. 점점 수준이 리그 수준은 진짜 여러분들 항상 제가 예전에 막 하이라이트 한 번씩 보여주잖아요. 그때랑 지금이랑 지금 수준이랑 비교를 해보잖아요. 아, 똑같아. 뭐 그때랑 아이레이싱이고 뭐 이거고 뭐고 다 똑같은 게 뭐냐면 그때도 예전에도 아이레이싱 몇 년 전에 한 3, 4년 전에 아이레이싱 리그도 그렇고 그때도 리그 들어가면 딱 잘 달린 사람 몇 명 빼고는 전부 다 답이 없는 사람들이었고 전부 다 와 뭐지? 근데 요즘에는 아이레이싱 타는 사람 이거 뭐 게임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시청자들도 보는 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고 참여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어서 그러니까 초심자분들도 그거를 알기 때문에 좀 접근성이 좀 더 많이 어려워진 거는 맞아요. 근데 그걸 좀 알고 좀 접근하고 하면 또 그 사람들도 왜냐면 거기 적응하면 수준이 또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예. 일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사고 나도 빨리빨리 대처가 되죠. 그러니까 초기 빨리 온다고 이게 이거 올 것 같은데 그러면 빨리빨리 그 사고 나고. 그리고 이제 약간 아세토 리그만의 어느 정도 그 룰이 어느 정도 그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들어가도 된다 안 된다 이런 것들 좀 더 파악이 되고 하기 때문에 재미난 경기 또 점점 실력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이 심 레이싱 수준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예. 그 저기 뭐 CK4리얼 님도 <laughs> 아, 여기에서 욕을 많이 안 먹은 사람이 별로 없어. 한때도 그 CK4리얼 님도 뭐 한때 또 이게 또 약간 그 다 그 사춘기 시절이 있어가지고 아 또 말이 또 많이 나왔다가 또 안 들어갔다가 또 그 사람도 많아요. <laughs> 말이 또 많이 나와. 이게 근데 처음에는 이제 그런 거 막 주위에서 사실 뭐 좀 안 들릴 수 없는데 들리면 기분이 좀 많이 나빠지거든요. 내가 뭐 하는데, 아, 내가 당한 게 더 많은데 무슨 지금 나만 잘못했다고 막 해도 하고 막 <laughs> 나만 뭐 내가 잘못한 거 가지고 남도 잘못했는데 뭐 나만 내 부분만 그러고, 막 약간 또 사람들이 약간 또 몰이사냥처럼 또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면 막, 하는데 또 가만 생각해 보면 잘못한 것도 있고 내가 손해 본 것도 있고 그래요. 이제 그러면서 그런 부분들이 정신적으로 이제 다져지고 하면, 그러니까 일단 해탈해야 돼. 사고가 났을 때, 아, 이거는 내가 정말 내가 피할 수 있는 사고였는가, 아니면 이거는 뭐 그대로 그냥 내가 좀 무리한 건가. 정말 어쩔 수 없는 것들은 사고가 나요. 그럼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그게 잘못된 마인드야. 그러니까 딱 그 시기가 어떤 시기냐면, 아니 저 사람은 분명히 실력이 있고 분명히 내가 알기로 꽤 오래 탔고 실력이 있는데 왜 저 사람 저렇게 운전하냐, 그렇게 생각하는 시기가 와요. <laughs> 그렇게 아니 저 정도 당연히 이건 다 이 정도는 다 해줘야 되는데 저 왜 저렇게 타지? 그렇게 생각하는 시기가 와. <laughs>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 몇몇 특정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바뀌어져요, 사람들도. 하다 보면 바뀌고, 왜냐면 왜 제가 보고 왜 이게 보면 막 저렇게 막 이렇게 또 어벤져스처럼 또 저렇게 또 말하고 하시는 분들 보면 왜 좀 약간 좀 저기가 됐냐면, 많이 저 레파토리를 많이 봐왔어. <laughs> 굉장히 많이. <laughs> 저런 레파토리가 굉장히 그 이제 한 5년 정도 하니까 자연스럽게 계속 뭐 그랬다는 사람도 왔다가 또 아는 사람도 있고 왔다 갔다 막 많이 봤어요, 진짜. 아, 어벤져스. <laughs> 아, 그 베렌전을 언제 합니까? 베렌전은 어디서 해요? 아, 슈퍼레이스에서 하는 게 아니고 베렌전은 따로 합니까? 어디서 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녹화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